안녕하세요. 부동산의 신 임소장입니다. 잠시 명품 소나무들을 감상해 보시죠. 정말 아름답습니다. 주문진에 들어서게 되는데요. 주문진 큰 다리를 지나면 바로 주문진 버스터미널이 나옵니다. 주문진 버스터미널을 지나 주문진 장덕리 복숭아 마을로 들어서게 되는데요. 이곳은 복숭아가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. 약 오 분여를 달려 도착했는데요. 울창한 소나무 숲길이 앞에 펼쳐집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저희가 지금 보실 토지가 있는데요. 이 토지는 북강릉 아이씨에서 약 팔 분, 주문진항에서 약 오 분이 소요됩니다. 지금 토지의 전경을 보고 계신데요. 아름드리 소나무들이 빼곡하게 차 있습니다. 이 토지는 약 사백이십이 평이고요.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토지의 전경을 보고 계신데요. 이 토지는 다른 토지보다 제일 위쪽에 위치해 있어 방해를 전혀 받지 않습니다. 아울러 이 토지는 등산로를 끼고 있어 산책하시는데 아주 좋습니다. 바로 옆에는 울창한 소나무 숲입니다. 시야 또한 아주 좋네요. 현재 이 토지에는 주인분께서 소나무를 가식 중입니다. 아파트 공사 현장이나 골프장 공사 현장에 납품하는 소나무라네요. 이제 나가면서 주변 풍경을 볼까요?
진입로에 위치한 잘 정돈된 전원주택들이 아름다워 보입니다. 앞에는 하천이 있죠. 뒤에는 산이 있죠. 어르신들이 말씀하시는 배산임수의 지형입니다. 여러분들도 살아보고 싶지 않습니까? 저는 부동산의 신 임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